창세기 이십칠 장 이십삼 절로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 다 찾으셨으면 제가 봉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자기에게 말씀하신 대로 이날에 그 아들 이스마엘과 집에서 태어난 모든 자와 돈으로 산 모든 자 곧 아브라함의 집 사람 중 모든 남자를 데려다가 그 포피를 베었으니 아브라함이 그 포피를 벤 때는 구십구 세였고 그의 아들 이스마엘이 그의 포피를 벤 때는 십삼 세였더라. 그날에 아브라함과 그의 아들 이스마엘이 할례를 받았고 그 집의 모든 남자 곧 집에서 태어난 자와 돈으로 이방 사람에게 사온 자가 다 그와 함께 할례를 받았더라. 아멘. 아멘. 할례를 받았더라. 할례 의식을 거행하는 아브라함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눌까 합니다. 할례. 할례가 무슨 의미라고 그랬죠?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되는 표. 그래서 할례로 몸에 표시를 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지금 신약 세계에 와서는 어떤 것으로 그게 변형됐다고요? 세례로 변형이 됐습니다. 세례받음으로 하나님의 백성된 그 표로 세례를 거행한다라고 했는데, 그 세례를 받는다고 그래서 모두가 하나님께 구원받는 백성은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보면 이 아브라함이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순종하는 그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믿음으로 서 있는 우리들에게 가장 빛나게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다 라고 일컬어질 수가 있습니다. 이 순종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일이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이끌어 나가심에 그것을 인정하는 그런 뜻을 품고 있는 것이 바로 순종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분의 그 인, 인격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위대한 업적을 이룬 자라고 할지라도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으면 모든 것이 헛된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비록 세상에 알려지지 않은 미미한 존재라고 할지라도 순종하는 신앙인은 하나님 보시기에 가장 존귀한 존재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인정을 해주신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거역하는 사람은 구약에 보면 하나님께서 그를 구원해 주지 않는 그 모습을 이 사울 왕을 통해서 볼 수가 있었죠. 그리고 다윗을 통해서 이 구원의 서정의 길을 이어나가는 그 모습을 보면 순종하는 그 모습, 그 가운데에서 하나님은 역사를 하시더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가장 인정을 받은 자가 될 수 있었던 것이 바로 순종이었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라는 말씀이 있듯이 순종하는 백성을 가장 기뻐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순종하는 이 아브라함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우리들의 신앙을 점검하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십삼 절을 보니까 이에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자기에게 말씀하신 대로 그날에 그의 아들 이스마엘 집에서 태어난 모든 자와 돈으로 산 모든 자 곧 아브라함의 집 사람 중 모든 남자를 데려다가 포피를 베었으니 라고 말씀을 시작을 합니다. 지금 이 할례를 시작하는 것은 십칠 장 일 절부터 말씀이 이어지는데 지금 구십구 세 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셨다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가 내 언약을 너와 너 사이에 두어 너를 크게 번성하게 하리라 하시니 아브라함이 엎드렸더니 하나님이 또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보라, 내 언약이 너와 함께 있으니 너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지라. 이제 후로는 네 이름을 아브라함이라 하지 아니하, 아브람이라 하지 아니하고 아브라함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너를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함이니라. 내가 너로 심히 번성하게 하리니 내가 네게서 민족들이 나게 하며 왕들이 네게로부터 나오리라. 내가 내 언약을 너와 너 및 네 대대 후손 사이에 세워서 영원한 언약을 삼고 너와 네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 내가 너와 네 후손에게 네가 거류하는 이 땅 곧 가나안 온 땅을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할례의 언약을 맺는 그 하나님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십칠 장 그 이어서 보면 십 절에 너는 너희 중 남자는 다 할례를 받으라. 이것이 너와 너희와 나와 너희와 너희 후손 사이에 지킬 언약이니라 라고 말씀을 하면서 너는 너희는 포피를 베어라. 이것이 너와 너희 사이의 언약의 징표니라 라고 말씀을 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할례는 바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징표. 그런데 이렇게 할례를 받은 모든 사람들이 광야에서 모두 죽었다는데 문제가 있다라는 것이죠. 광야 사십 년을 살면서 하나님을 배교하는 그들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면 안 된다. 그래서 그들은 다 가나안 땅 들어가기 이전에 광야에서 죽을 것이다 라고 광야에서 죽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신약세계에 넘어와서 이 세례를 받는다고 해서 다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이 아니다라고 말씀하는 그 의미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세례를, 그 할례를 왜 받아야 되느냐라는 것이죠. 왜 받아야 되느냐. 세례를 받으려면 기초적으로 이 하나님의 말씀을 배워야 됩니다. 학습을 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알고 하나님이 역사하심이 어떤 분이고 하나님이 왜 천지를 창조하셨고 하나님이 왜 하나님의 자녀를 구원의 길로 인도하시는지를 알아야 이 세례를 받을 수 있는 권한이 주어지더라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로마서 육 장 삼 절과 사 절을 보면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 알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은 죽으심과 합하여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이제 이 세례를 받았으면 하나님의 백성된 사람으로서 그 본분을 지켜 행하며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냥 세상에서 막 살았던 그런 삶을 계속 이어서 살면 안 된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렇게 세례를 받고 성령 세례까지 받으면 염려할 것이 아무것도 없지요. 그 성령 세례를 받은 그 사람은 성령이 내 안에 내재되어 있기 때문에 성령께서 인도하셔서 그 삶을 옳은 길로, 진리의 길로, 축복의 길로 또한 겸손한 길로 인도하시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이죠. 그렇지만 세례는 받았지만 그 성령 세례를 받지 못한 그 사람들은 그 모습이 변화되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만 아주 거룩합니다. 아주 거룩하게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집사님 그러면서 구십 도 인사를 깍듯이 하면서 그렇게 거룩한 모습을 보이지만 교회 문 밖에만 딱 나가면 세상 사람들보다 더 악한 그 모습의 소유자로 돌변해 버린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령 세례를 받은 사람들은 교회 안에서고 밖에서고 가정에서고 사회에 나가서고 그 행실이 똑같다는 것입니다. 겸손한 모습. 겸손한 모습이 예수님이 나귀 새끼를 타는 모습을 보면서 겸손한 모습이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이 무엇이 부족했을까요? 아주 화려한 마차를 타고 금목걸이를 두르고 금으로 치장을 하고 나가도 아무런 부족함이 없는 그런 분이신데 아주 낮고 천한 곳에 오셔서 인간의 몸으로 오셔서 아주 작은 나귀 새끼를 타시는 그 모습을 우리들의 본이 되라고 나타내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신약 성경이 시작되는 마태복음이나 마가복음이나 누가복음이나 요한복음이나 이 세례 요한이 한 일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시기 전에 세례 요한이 예수님이 가시는 길을 닦는 그 모습. 그래서 이 세례 요한을 통해서 세례로 변화되는 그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할례를 행하는 것이 아니고 세례를 행하는 것입니다. 이 신약 세대는 그래서 변화되는 그 모습이라는 것이죠. 오늘이 맥추감사절입니다. 그것이 구약시대에 행해졌던 그런 절기이지요. 그런데 그 절기들은 예수님이 오시면서 다 폐해졌다라고 성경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신약시대에 생겨났던 그 절기, 그것이 무엇입니까? 부활절과 추수감사절과 성탄절. 이거는 우리가 철저하게 지킵니다. 그렇지만 수장절이고 그 저기 애굽에서 출애굽한 그날을 기념하는 그런 날들과 또 오늘같이 맥추감사절 이런 것은 우리는 지키지 않습니다. 그러나 많은 교회들이 맥추감사절 지킬 것입니다.
그것은 이 신약시대에 들어오면 그것은 없어진 절기이기 때문에 지킬 의무가 없기 때문에 우리는 지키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세례에 대해서 마가복음 일 장 팔 절은 뭐라고 말씀하시느냐면, 나는 너희에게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그는 너희에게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시리라. 그게 곧 예수님이라는 것이죠. 그는 그가 예수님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의식적으로 행하는 이 교회에서 행하는 세례, 물을 뿌리면서 세례를 주노라 라고 선포하는 것과 또 침례교나 이런 데서는 물에 잠그죠. 세 번 물에 잠급니다. 그거는 세례가 아니고 어, 침례. 침례나 세례는 같은 뜻입니다. 원어의 같은 뜻으로 나타납니다. 이렇게 이 물로 세례를 하는 것은 세례 요한과 같이 하나님의 백성이 된 그런 표로 세례를 행하는 것이고, 거기에서 더 나아가서 성령의 세례를 우리는 받아야 된다. 이 세례를 받아야 반드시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 세례를 받아야 반드시 변화되는 모습이 나타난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 세례를 받아야 되는데, 이 누가복음에 기도를 말씀하시면서 그 끝에 가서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그런 고로 성령 세례를 받지 않은 사람은 성령을 구하라라고 권면하는 말씀이 바로 거기에 나타나 있습니다. 구하라는 것입니다. 받지 못했으면 그냥 기도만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저 만나주세요. 성령께서 나에게 들어오셔서 나를 주관해 주세요라고 기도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아주 악한 친구가 있습니다. 머리가 비상한 사람입니다. 예수 믿으라고 그렇게 권했더니 빈정대고, 저하고 굉장히 친한데 이 교회도 한번 왔었습니다. 부인 데리고. 그러면서 예수 믿으라고 그랬더니 뭐 기도원 갔더니 뭐 사기나 치고 그런 교회를 왜 다니느냐고 그렇게 빈정대던 사람이 뇌경색으로 쓰러졌습니다. 반신불수됐습니다. 입 돌아갔습니다. 눈 한쪽도 감겼습니다. 병원에서 지금 수술하고 누워 있습니다.
심방 가서 간절히 기도해주고 이제는 예수를 믿어보지 않겠나? 역시 또 빈정거립니다. 비아냥거리며 비웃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렇게 빈정거리고 비웃으면 자네 기분이 좋은가? 지금 그렇게 반신불수돼서 누워서 꼼짝도 못하는 지금 자네의 모습을 한번 바라보시게. 어떤 모습인가? 나같이 사형선고 내렸던 사람도 살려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신데 자네 심령에 나와 같이 그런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나게 해달라고 간절함이 자네의 마음에는 조금도 없나라고 힐책을 하면서 복음을 전도했습니다. 농담하지 마시게. 지금 자네 이렇게 병석에 누워서 농담할 기분이 나오나? 그것도 하나님을 두고 이 천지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자네를 이 땅 가운데 보내신 그 하나님을 그렇게 비아냥거리며 농담하는 식으로 장난하는 식으로 이 목사가 하는 말이 그렇게 우스운가? 정신 바짝 차리게. 지금 자네를 그나마 지팽이라도 짚고 걸어다니게 하실 분은 하나님밖에 안 계시네. 이 세상 의료 기술로는 자네를 이렇게 세울 그 힘이 여기까지가 한계라는 것을 자네 모르고 있나? 그랬더니 조금 숙연해집니다. 그래서 그랬습니다. 지금부터 아무것도 하지 말고 자네 마음속으로 이렇게 기도하게. 예수님, 내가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나의 주인으로 모셔드리기를 원합니다. 나에게 와 주십시오. 내가 나의 주님으로 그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받아들이겠습니다. 그것만 되뇌이시게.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성령을 자네에게 보내주실 것에. 그러면 자네의 지금 아픔과 고통 사라질지 모르니까, 기적을 일으키실 것이 하나님이시니까 그거 한번 믿어보시게 라고 권면하고 왔습니다. 이것이 세상 사람들, 머리가 뛰어난 사람들의 마음, 그 사람들의 주장하고 있는 사단 원수 마귀다라는 것입니다. 그 지경에 놓여 있으면 목사가 아무리 친구였었고 옛날에 무속인의 아들이었었고 자기가 그렇게 무시하고 깔봤던 옛날 친구일지는 몰라도 목사로 목사 자격으로 그곳에 갔는데 그렇게 비아냥거리고 그렇게 누워있으면서도 그런 모습을 볼 때 이 세상은 너무도 악한 모습이구나를 깨닫지 않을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정말 목사가 손을 얹고 세례를 주는 것보다 성령의 세례를 먼저 받을 수 있는 기회가 바로 그때라는 것입니다. 나에게 환난이 닥쳐왔을 때, 나에게 아픔과 고통이 다가왔을 때, 간절히 무엇을 기다리고 바랄 때, 그때 회개하고 돌이키며 나아갈 때 하나님은 성령 세례를 그에게 주실 것입니다. 그 세례를 받아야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라는 것이지요. 이렇게 지금 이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오셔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그 명령을 지금 준행하며 지금 실천하고 있는 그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안에 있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자기가 아내의 하녀를 통해서 난 이스마엘과 또 그 집에서 태어난 그 하인들로부터 태어난 모든 자, 돈으로 산 자, 그 집안에 있는 모든 남자, 그들을 세례를 행했다라는 것입니다. 할례를 행했다라는 것입니다. 이 아브라함이 그의 포피를 벤 때는 구십구 세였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스마엘이 포피를 벤 때는 십삼 세였더라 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날에 아브라함과 그의 아들 이스마엘이 할례를 받았고 그 집의 남, 모든 남자 곧 집에서 태어난 자와 돈으로 이방 사람에게 사온 자가 다 그와 함께 할례를 받았더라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무슨 의미로 나타나느냐면 지금 이 아브라함은 지도자라는 것입니다. 지도자에게 하나님께서는 명령 한마디를 딱 하니까 모든 사람들이, 그에게 속해 있는 모든 사람들이 순종을 하더라라는 것입니다. 순종을 할 수밖에 없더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지도자의 순종이 얼마나 귀하고 얼마나 큰지를 나타내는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울왕을 바라볼 때 사울왕과 그 이후에 그 이후에 다윗을 통해서 또 그 이후에 그 후손들의 왕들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걸 한번 보십시오. 왕이 갓길로 가면, 잘못된 길로 가면 누가 고통을 당합니까? 백성들이 고통을 당합니다. 그 왕이 순종을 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잘 따라가면 백성들이 평안합니다. 평화를 누리며 삽니다. 축복을 받으며 삽니다. 그것을 위해서 우리는 기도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세움받은 사람이 누구냐? 그 지도자, 그를 통해서 하나님은 영광을 드러내고 그를 통해서 축복이 흘러가는 축복의 관문으로 사용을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비록 아브라함에게 너에게 아들이 낳을 거야 내년 이맘때 라고 했을 때 아브라함은 그 말씀을 듣지 않고 웃었습니다. 비웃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스마엘이나 잘 되게 해주세요 라고 하나님께 고했던 사람입니다. 그렇게 행했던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이 떠나가시자 깨달은 것입니다. 아, 그렇구나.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 내가 지켜 행해야 되는 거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서 바로 하나님이 떠나가시자마자 하나님이 자기에게 말씀하신 대로 순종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는 그 말씀을 항상 마음판에 새기고 순종할 수 있는 우리들의 모습이 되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과정 가운데에서 하나님은 우리들을 들어 사용하시고 이끌어 주시고 축복해 주시는 하나님이 되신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아브라함의 순종은 결코 자신만의 순종이 아니었었다라는 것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그 가정 안에 있는, 그에게 속해 있는 모든 사람이 순종의 길로 나아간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모세의 순종이 이스라엘의 모든 백성의 순종으로 이끌었던 것과 똑같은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이런 아브라함의 순종이 어떤 결과를 얻었는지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잘 알고 있습니다. 그 결과 사람으로는 감히 상상도 못할 일들이 그에게서 일어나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보고 듣고 깨달을 수 있는 우리들이었었다라는 것이죠. 모든 민족의 아버지가 되고 자손과 땅의 축복을 약속대로 받으며 만사가 형통하며 지혜로운 자가 되어 영생의, 영생을 얻는 그런 축복까지도 받은 것이 아브라함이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도 순종하는 큰 믿음으로 승리하여 아브라함이 받은 그런 복을 받아 누리시는 승리마을교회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